남가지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이 아미나답의 집에 보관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 오려다가 실패한 내용이죠. 다윗 당시의 성막은 기브온에 있었습니다. 법궤는 아미나답의 집에 따로 보관된 상태였죠. 성막은 가나안 정착 이래 사무엘 시대까지 대부분 실로에 있었습니다. 법궤는 종종 전쟁터로 옮겨졌는데 사무엘 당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빼앗기게 됩니다. 법궤는 일곱 달 동안 블레셋 몇몇 도시로 이리저리 이동하다가 마침내 이스라엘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지게 되죠. 이 기럇 여아림은 유다 땅 북쪽 경계 부분에 있는 기브온 팔 킬로미터 가까이 지점에 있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에서 십육 장은 사무엘과 사울의 통치 기간 동안에 방치되어 있던 언약궤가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한 것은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은 한 왕이 군사적으로 승리하는 일과 또 한 왕이 백성들에 대하여 가지는 주권은 여호와를 찾음으로 인해 주어지는 결과로 이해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 찾음, 여호와께 물음, 그곳으로부터 모든 것이 나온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제 기럇 여아림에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던 여호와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계획을 세웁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도 다 동의하여서 이런 계획대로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궤의 이송 준비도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해야 하는 것임을 소홀히 하여서 결국 이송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궤는 예루살렘이 아닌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그 집에 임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열망이 나타나고 있죠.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 원했기 때문에 내린 결단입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 일에 온 이스라엘의 참여를 강조합니다. 이 일은 다윗 단 한 사람의 결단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로서 이스라엘이 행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언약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그분의 임재는 더욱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예배가 신앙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는 중요한 실제임을 강조합니다. 교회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은 신앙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올바르게 해야 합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옮기면서 큰 기쁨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실수를 범했죠. 웃사가 언약궤를 붙잡는 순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범한 죄로 즉각적인 죽임을 당했습니다. 웃사는 그냥 떨어지려는 법궤를 붙잡은 것뿐이었는데 그는 즉각적인 죽임을 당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 방식으로만, 내 생각으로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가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그분의 거룩하심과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일을 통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그치지 않는 은혜가 나타납니다. 웃사의 죽음 이후 다윗은 두려움에 빠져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옮기지 못하지요. 법궤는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집에 복을 부어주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했지만 오벳 에돔의 집에 내리는 그 하나님의 복을 목격하게 된 후 다시 언약궤를 옮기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결국 언약궤를 하나님의 방식으로 옮겨오게 되었을 때에 큰 기쁨을 경험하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법궤를 통해 자신의 임재를 이스라엘 가운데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기 백성과의 사귐을 위해서가 아닙니까? 그분이 자신의 임재를 허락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초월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분의 임재의 약속은 그분이 우리를 만나시겠다는 초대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약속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는 우리를 만나시기 원하시는 그분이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우리 마음대로, 우리 임의로 다루거나 조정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방식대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올바른 방법으로 그분을 섬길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분의 임재 안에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